이, 임신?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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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게 사실이야?
병원 갔다 왔어.
세라야, 마서방, 이게 웬 경사야? 어? <laughs> 아니 내가 할아버지가 된다니. 세라야, 고맙다. 마서방, 고마워.
시끄러! 이혼하려는 마당에 임신이라니! 안 돼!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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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부 무효야!
이혼은 무슨, 내 귀에 다신 이혼 얘기 안 들리게 하라고 그랬잖아.
마서방 개털된 것도 모자라 전과자까지 되게 생겼는데 그럼 계속 같이 살 줄 알았어?
장모님!
내가 자네 장모인가?
에헤, 누구 맘대로 이혼이야. 애는 어쩌고. 내 손주들 절대 포기 못해.
아, 제발 두 분 다 진정하세요. 저희는 저희들이 알아서 하겠습니다.
아, 저...
세라야, 이건 아니잖아. 이 판에 애까지 딸리면은 너 진짜로 신세 망치는 거야.
유미란, 그게 무슨 악담이야?
아, 몰라! 모르겠다고.
아, 세라야! 아우, 아우, 여보! 아, 어, 진짜! 아우!
임신한 거 왜 말 안 했어요?
몰랐어요, 나도. 어머님한테 동정심 사려고 거짓말했던 건데 진짜일 줄은. 너무하네요, 성진 씨.
뭐가요?
당신 내가 아이 가졌다는 거 알고 나서 내내 그 표정이었어요. 고맙다, 축하한다. 빈말이라도 한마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내가 지금 그럴 상황이겠어요?
당신 위해서 이혼서류에 도장도 찍었어요. 당신 구하려고 임신했다고 거짓말까지 했는데 어쩜 이럴 수가 있어요?
알았어요. 미안해요.
송여림 임신했을 때도 이랬을까?
뭐요?
뭘 봐요? 지금 화낼 사람이 누군데?
됐어요. 그만둡시다.
성진 씨!